매일매일 아이에게 공부하라고 잔소리하거나 공부 때문에 싸우는 것도 지겨우시죠? 아무리 좋은 교재나 수업을 준비해줘도 아이가 싫다면 당해낼 도리가 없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나도 모르겠다, 내 인생이냐 네 인생이지 하시나요? 아니면 알아놓으시나요? 아시는 것처럼 그 방법이 통하는 아이가 있고 그러거나 말거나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아이라도 유일하게 움직이는 엄마의 행동이 딱 하나 있죠. 바로 엄마가 공부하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평소에 노력하신다고요? 네, 알죠. 하지만 학교 다니는 것처럼 열심히, 간절하게, 재미있게 공부하고 계시나요? 여기 여러분들과 똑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과제 우수자, 강의 수석을 하기 위해 늦은 밤 부엌에서 공부하고 계십니다. 이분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개인적인 성장은 물론 가장 중요한 아이들이 변했습니다. 이미 일, 이, 삼 기 삼천여 명의 수료생을 배출한 교집합 엄마대학. 이번에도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무료 강의고요. 십이월 십일일부터 총 오 일간 집중학습이 진행됩니다. 엄마가 이걸 하면 아이가 비로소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해시태그 교집합 엄마대학만 쳐보세요. 수많은 관련 태그에 수료생들의 살아있는 경험담이 담겨 있습니다. 자녀교육에 진심이신 분들을 위해 열려있는 문, 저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